조식을 신청하지 못하여 아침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목적지는 어제 실패한 도가니 국수. 멀지 않아 10분도 걸리지 않습니다. 사실 어제 방문하려 했으나 브레이크 타임이었습니다. 다음에 가실 때 시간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드디어 두 번째 방문입니다.
Hello.
맛집도 예외는 없습니다. 워라밸을 확실히 지킵니다. 어제 손을 절레절레 흔들었던 사장님입니다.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현지인도 많이 찾아온답니다. 저희가 첫 손님일까요? 빈자리가 많습니다.
여기 아닐까?
메뉴는 오직 수육과 도가니 국수만 판매합니다. 국수는 큰 그릇에 22,000깁, 작은 그릇은 18,000깁입니다. 쌈채소와 매운 소스, 그리고 된장 같은 양념 소스를 주십니다. 1시간 같은 10분이 지났습니다. 후식을 위해 작은 그릇으로 주문했습니다. 계획 없는 여행이지만 먹는 것은 예외입니다. 맛은 하노이에서 먹은 쌀국수와 비슷했습니다. 과음하신 분들은 아침 해장으로 딱 좋을 것 같네요. 지갑을 두고 와 들어가려 했으나 어쩌다 보니 카페입니다. 한국 카페처럼 빵, 케이크, 음료 등을 판매 중입니다. 망고빙수와 카페라떼를 주문합니다. 밥보다 비싸네요. 카페라떼 아이스입니다. 한국이랑 차이가 없네요. 망고가 어마어마합니다. 돈도 없이 마트 구경 왔습니다. 익숙한 문구가 보이네요. 평균적으로 한국 물가의 60% 정도인 것 같습니다. 눈치가 보여서 이제 호텔로 가 체크아웃을 준비합니다. 운이 좋게도 나오자마자 툭툭이를 잡았습니다. 방비엥으로 가기 위해 북부터미널로 가자고 합니다. Oh my god, 남부터미널로 가버립니다. 고생도 해봐야 여행 아니겠습니까? 방비엥으로 가려면 꼭 북부터미널로 가시길 바랍니다. 어디 가는지도 모르고 일단 드라이빙을 즐겨봅니다. 다시 방향을 틀어 무사히 북부터미널에 도착합니다. 사실 여행사를 통해서 갈 수 있었지만 아침 7시 혹은 오후 2시에 맞춰서 가는 게 그냥 싫었습니다. 참고로 여행사로 이동할 경우 1인당 6만 킵입니다. 매표소에 도착했습니다.
하노이, 방콕을 비롯한 다양한 버스 노선이 있습니다. 현지인들이 주로 이용하는 버스를 타보려고 했으나 오래 걸리고 에어컨이 없다 하여 밴을 이용하기로 합니다. 그런데 밴은 어디서 타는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가지고 온 가이드북을 처음으로 펴봅니다. 한국에서 잠깐 펴보고 처음 열어보네요. 독서를 생활화합시다. 저희 같은 외국인 여행자는 거의 안 보이네요. 가이드북을 보니 5번 탑승구로 가라고 합니다. 잘 찾아온 것 같네요. 버스는 안 보이고 온통 15인승 밴이 보입니다. 5번에 도착하여 누구에게 말을 해야 하나 찾아봅니다. 어리버리 타는 모습을 보고 아주머니께서 도와주시네요. 역시 친절한 것 같습니다. 바로 앞에 있는 분이 기사님이고 저희가 탈 차량입니다. 가격은 1인당 5만 킵, 여행사보다 1만 킵 저렴합니다. 뚝뚝이 1인당 4만 킵이었으니 총 9만 킵의 방비엥을 가네요. 맞습니다. 저희는 호갱이었습니다. 돈도 낭비해야 여행 아니겠습니까? 현지인과 함께 하실 분들만 추천드립니다. 뭐 시간에 쫓기지 않아도 되는 장점도 있네요. 그래도 차를 보니 편하게 갈 수 있겠네요. 짐을 내려놓고 몸만 들어가라고 합니다. 짐을 잃어버리면 어쩌나 라는 걱정이 있었지만 라오스 현지인들은 정말 착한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차 안에 들어가 보니 먼저 탑승한 사람들이 있네요. 빈자리를 찾아 들어가니 가장 뒷자리에 앉게 되었습니다. 이때는 지옥문이 열린 것을 미처 몰랐습니다. 저기 서양인 커플인 것 같네요. 저 멀리 미국에서 왔다고 합니다. 태국 여행을 마쳐서 왔고 라오스를 거쳐 베트남까지 간다고 합니다. 그것도 무려 한 달 동안 말이죠. 거리상 우리나라 사람들이 유럽 여행 가는 느낌일까요? 저 남자는 나중에 4시간을 쭈그리 상태로 갑니다. 키도 크신 것 같은데 안쓰럽더군요. 이때만큼은 키가 작아 어머니께 감사했습니다.
이 뭔 개소리야!
밴을 탈 때는 부디 가장 뒷자리는 꼭 피하세요. 길바닥 모래알 개수를 엉덩이로 측정할 수 있습니다. 기사님은 짐을 가지고 테트리스를 하시네요. 나름 포장된 도로지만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상체와 하체가 분리되는 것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아싸, 드디어 2시간이 흘러 문이 열렸습니다. 군대에서 백일휴가 보내주는 것 같네요. 얼마나 급했으면 신발을 들고 나갑니다. 우리나라 고속도로 휴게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트와 식당 그리고 간단한 간식을 판매 중입니다.
저기 한국 버스가 보이네요. 진심 몰래 타고 싶었습니다. 화장실이 굉장히 오픈 마인드입니다. 더 이상 찍을 수가 없겠네요. 안에는 식당이 있습니다. 또 배가 고파집니다. 하지만 시간을 5분밖에 주지 않아 다시 돌아가야 합니다. 또 2시간이 흘러 드디어 방비엥에 도착합니다. 모두가 너무 고생했기에 하이파이브라도 하려고 했습니다. 자리 배정에 속상했지만 고생하신 기사님도 이제 안녕. 저 멀리 산 보이시나요? 장관입니다. 숙소까지 걸어서 15분이었으냐 운이 좋게 태워주십니다. 숙소 앞 여행사 사장님이십니다. 저희가 3박 4일 동안 지낼 아마리 호텔입니다. 시설도 좋았지만 친절해서 더 좋았습니다. 참고로 라오스는 팁 문화가 없습니다. 산이 예뻐 river view로 체크인합니다. 총 6층 중에 5층을 배정받았습니다. 미쳤어. 입이 다물어지지 않았습니다. 배정받은 554호에 들어가 봅니다. 저희는 지방 촌놈이라 카드키를 잘 못 쓰나 봅니다. 큰 깨달음을 얻고 들어가 봅니다. 해가 지기 전에 서둘러 밖에 나왔습니다. 오토바이를 빌려 주변을 살펴보기로 합니다. 저녁 9시 반납으로 두 대에 7만 킵에 빌렸습니다. 근처에서 2만 킵씩 주유했는데 많이 남더라고요. 저물어가는 태양을 보니 고생이 싹 사라집니다. 방비엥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사쿠라바에 왔습니다. 9시가 조금 넘은 시간이라 아직 사람이 많지 않네요. 그래서 10시까지는 칵테일을 저렴하게 판매합니다. 바로 이곳에서 말이죠. 중국, 일본 사람은 안 보이고 한국 사람이 많습니다. 보기에는 허술해 보이나 최신곡들이 빵빵빵! 한국 노래도 자주 나온답니다. 10시가 넘어가면 저곳에 올라가 춤을 추더라고요. 저는 술을 좋아하지 않아 칵테일을 시켰습니다.
이 뭔 개소리야!
한 잔에 2만 킵입니다. 저렴하죠? 여기까지 2일차를 마무리하였습니다. 이 어색한 말투 댓글로 조언 부탁드립니다.